나이에 세상을 떠난 형 영은 씨 사망 사건
<laughs> 아빠 리프팅 해줘?
아, 아,
벌써 이십 년이 지났지만
아빠 리프팅 해줘.
밤네, 이게 진짜, 이게,
<laughs> 진짜 말고.
도대체 밤네.
영은 씨 사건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경찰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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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전에는 살살 저겼는데 지금은 진짜 밤
기소 중지된
어,
계단 올라타듯이.
어,
경찰은 오늘도 다시 한번
아, 완전 리프팅 시원하긴 하겠다, 오빠.
한 시간 정도
진짜 시원하겠다, 오빠.
아,
중력에 의해 밑으로 처지는 얼굴을 위로 쫙 올려드립니다.
아,
이지안 에스테틱입니다.
아,
자, 얼굴을 쫙 펴드립니다.
아,
쫙쫙 올려드립니다.
어, 이, 뭐, 밤네, 진짜 어찌로?
오.
어,
검사를 만나기
어, 근데 이런 마사지 오빠 있다? 발로 이렇게 해주는 마사지 진짜 있다? 이지안 에스테틱 다시 한번 출발합니다. 자, 올라와 주세요.
아,
올라와 주세요.
아,
발바닥이 누구보다 깨끗합니다.
아, 어,
아유, 시원하게 콧뻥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유, 리프팅, 아우, 입 리프팅, 입이 처짐을 방지하고 위로 쫙 올려드립니다. 십 년은 젊어지셨죠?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영민 씨
아, 아.
<laughs>
모습과는 많이 달라진 이곳은 영월 농민들의 건립을 위해 만들어진 단체인 농민회의 사무실이었습니다.
지안아. 야, 좋아한다.
형 영민 씨가 사망한 곳이기도 합니다.
헤이, 귀여워라.
형은 어쩌다 농민회 사무실에서
아유, 진짜 십 년을 오빠 젊어졌다. 누워있어서 그런가? 누워있어서 그런가? 십 년은 젊어지셨네요. 아, 오.
손으로 해줘, 이제 손.
이지안 에스테틱.
있었다는
이제 손으로 해줘, 손으로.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손으로 긁지 말고, 긁지 마.
제안으로
손톱으로 긁어드립니다. <laughs>
회에서 행정일을 담당하는 간사직을 맡게 됐다고 합니다.
손톱으로 긁어드립니다. 아직 손은 무리입니다. 발바닥으로 눌러드립니다.
농민의 업무뿐만이 아니라 농민들의 일손을 도우며 시골 생활에 잘 적응한 듯 보였다는
침.
영월에 도착한 지 십 개월 정도 된 어느 여름날이었습니다.
침, 침 뱉지 말고.